무명천 할머니 허영선. 한 여자가 울담 아래 쪼그려 있네. 손바닥 선인장처럼 앉아있네. 희디흰 무명천 턱을 싸맨 채 울음이 소리가 되고 소리가 울음이 되는 그녀. 끄끄 막힌 목젖의 음운 나는 알 수 없네. 가슴뼈로 후둑이는 그녀의 울음 난 알 수 없네. 무자년 그날 살려고 후다닥 내달린 밭담 안에서 누가 날렸는지 모를 날카로운 한 발에 송두리째 날아가 버린 턱. 당해보지 않은 나는 알 수가 없네. 그 고통 속에 허구한 밤 뒤채이는 어둠을 본 적 없는 나는 알 수가 없네. 링거를 맞지 않고는 잠들 수 없는 그녀 몸의 소리를 모든 말은 부호처럼 날아가 비명횡사하고 모든 꿈은 먼 바다로 가 꽃히고 어둠이 깊을수록 통증은 깊어지네. 홀로 헛것들과 싸우며 새벽을 기다리던 그래 본 적 없는 나는 그 깊은 고통을 진정 알 길 없네. 그녀 딛는 곳마다 헛딛는 말들을 알 수 있다고 바다새가 꾸룩대고 있네. 지금 대명천지 훌훌 자물쇠 벗기는 비롱한 세상. 한 세상 왔다지만 꽁꽁 자물쇠 채운 문전에서 한 여자가 슬픈 눈 비린 저녁 노래 얼굴 묻네. 오늘도 희디흰 무명천 받치고 울담 아래 앉아있네. 한 여자가.